네, 지금부터 이천십팔 대한민국 브랜드 어워즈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나운서 정승주입니다. 우리나라의 우수한 브랜드를 시상하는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한국경제 매거진 한경 비즈니스가 주최하고 한국경제신문이 후원하는 이천십팔 대한민국 브랜드 어워즈 시상식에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신 씨이오님들과 각 기업 관계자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수상기업에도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브랜드 어워즈 대상을 수상하게 되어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디에스테크니카는 앞으로도 바쁜 생활 속에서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와 같은 휴대용 기기 사용자들이 뜻하지 않은 방전으로 고생하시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고속 충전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에 매진함으로써 국민 경제 발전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